안녕하세요. 정선비 정한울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의 치료를 지원해드리고 했던 그 프로젝트의 경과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간단히 중간 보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에 프로젝트 목표가 이제 세 분을 선발을 해서 진행을 하는 거였고, 구상을 했던 것들은 턱이 발달되어 있는 주걱턱의 안모를 가지신 분, 그 다음에 턱이 조금 덜 발달되어 있는 소위 무턱인 환자분, 그 다음에 이제 얼굴에 어떤 비대칭이 있으신 분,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다양한 사연과 그 정도에 맞춰서 저희가 세 분을 선발을 했습니다. 세 분 중에 먼저 첫 번째로 주걱턱에 해당되는 환자분을 선발을 하였는데, 삼십 대 남자분이셨고 그 심한 주걱턱 환자분으로 치열 교정도 필요한 그런 상황이셨고요. 교정뿐만 아니라 이제 치열 상태도 좀 좋지가 않고 잇몸도 많이 안 좋아서 상실되어 있는 치아들도 여러 개 있으셨고, 현재 지금 좋지 않은 이도 있으셨고, 이제 이런 환자분이셨다 보니까 수술 계획은 크게 이제 선수술과 후 교정으로 계획을 하고, 추후에 어떤 임플란트나 보철 치료들도 계획되어 있는 그런 환자분입니다. 환자분의 상담을 통해서 적절한 수술 계획을 세우고 현재는 이제 수술을 며칠 전에 막 마치고 이제 회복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무턱에 해당되는 환자분으로 이제 선정되었던 분은 서른을 넘기신 여자 환자분이셨고요. 그분은 이제 무턱과 중안모가 과도하게 성장되어 있는 이런 안모를 보이셨던 환자분이고, 치열도 어떤 비대칭적인 그런 결손부를 보이셨고 이런, 이랬던 분이기 때문에 현재는 이제 수술을 위해서 여러 가지 상담을 하고 검사를 하고 현재 분석까지 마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곧 이제 수술이 들어갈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세 번째 그룹으로 저희가 안면 비대칭에 대한 환자분을 선, 선정을 하였는데요. 안타깝게도 저희가 이제 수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개인적인 사정으로 수술 진행이 좀 어려워졌다라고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다가 수술을 진행을 최종적으로 하지 못하게 된 그런 세 번째 환자분이 계십니다. 이 세 번째 자리, 빈자리를 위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저희가 어떤 기간도 정했었고, 그다음에 거기에 맞게 최대한 그 공정하게 진행을 하려다 보니까 최종적으로는 무리하게 이제 어떤 다른 분을 채워 넣는 것보다 지금은 일단 이 첫 번째, 두 번째 환자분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두 분이 끝나고 잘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면은 또 제 이 차 프로젝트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계속 계획이 있기 때문에 두 분에 집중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처음 시작할 때는 교정이란 변수가 항상 당연히 염두에 두기는 했는데, 거의 대부분이 교정이 동반이 되어야만 하는 그런 환자분들이셨고, 저희가 선교정을 통해서 하는 것도 한 방법이지만 최대한 좀 적절한 분석을 통해서 먼저 이제 선수술이 가능한지 분석하고, 선수술이 가능한 경우에 구독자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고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선수술을 진행을 하고, 이제 후 교정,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임플란트나 보철 치료까지도 이제 계획이 되어 있으신 그런 환자분들이다 보니까 사실 환자분들의 치료가 종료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지만 역시 예상대로 좀 긴 시간이 좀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전부 수술과 어떤 치아 교정이 기본적으로 필요한 상황이시다 보니까 우선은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수술하고 어느 정도 회복이 됐을 때 기점으로 저희가 이제 영상을 보내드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교정까지 마치게 되면 최소 일 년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중간중간에 적절한 촬영을 통해서 경과를 또 말씀을 드리고, 최종적으로 끝나게 됐을 때는 그때까지 <laughs> 채널도 유지가 되겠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끝나게 됐을 때도 당연히 저희가 영상을 찍어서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술하고 어느 정도 회복이 됐을 시점, 이때 어떤 변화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먼저 보고를 드리고, 긴 치료 과정이 현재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진행할 예정이라는 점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진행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중간 경과 보고차 이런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프로젝트 자체가 이제 지원해 주신 분들을 최대한 선의의 마음으로 도와드리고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짧은 시간에 저희도 결과를 내서 이렇게 짠 하고 보여드리면 서로 좋겠지만, 수술적인 부분 플러스 알파로 이제 여러 가지 교정부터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 끝날 때까지는 금방 어떤 결과가 나오는 치료가 아니다 보니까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약속을 한 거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지킵니다. 그래서 끝까지 환자분들 치료를 잘 마무리를 해드리고, 그때까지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저희도 더 힘내서 좋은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목소리에 힘이 하나도 없네요. 노력하겠습니다. 노력, 노력하겠습니다. 아우. <clears throat> 지금까지 정선비 정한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